즉, 과거의 간병인 보험은 가족 간병이 인정이 되지 않았지만 요즘 간병인 보험은 이 가족 간병까지 인정을 해준다는 겁니다. 보험료도 내려갔고 가족 간병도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기존에 가입하셨던 분들이 변경하시는 분들도 많고, 네, 2024년 9월 가입자분 기준으로 통계를 내봤습니다. 현재 가장 많이 가입하고 가장 많이 관심 있는 보험이 어떤 건지 한번 통계를 내봤는데요. 결과를 보니까 간병인 보험이었습니다. 이 신규로 문의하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그리고 있는 기존 상품을 새로운 간병인 상품으로 변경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뭐냐면 2024년 3월을 기점으로 해서 이 간병인 보험이 정말 많이 상품성이 좋아졌습니다. 어떻게 좋아졌냐면요, 2024년 3월 이전에 50세 여성분이 가입하신 간병인 보험, 보험료가 36,463원이었는데요. 현재 똑같은 보장 내용으로 가입하시더라도 보험료가 24,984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보여드릴 간병인 사용 일당은요, 내가 간병인을 구하고요, 이 사용한 일수만큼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하는 상품이에요. 예를 들어 일반 병원에서 간병인을 이틀 사용했다, 가입 금액이 15만원이다 하면은 15만원 해서 이틀 30만원 지급을 하는 상품인데, 근데 간병인 보험을 가입하시고 실제 청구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말씀해 주셨던 게 간병인을 실제로 구하기가 어렵다, 이런 부분으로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2024년 3월 이전 간병인 보험의 약관을 보면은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는 활동을 하는 자로서 의료기관에 소속되어 급여를 받는 자, 사업자 등록된 업체에 소속돼서 급여를 받는 자 또는 사업자를 등록된 자에 한해서 간병인을 인정한다고 약관상 정의를 해놨는데요. 근데 요즘 간병인 보험은요, 사업자를 등록된 업체를 통해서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고 고객이 해당 서비스 상응하는 비용을 지불하는 것이 확인된다고 하면 간병인으로 인정을 한다라고 약관이 개정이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케어네이션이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 간병인을 등록하고 내가 이 채택을 해서 고용을 했다고 하면은 보험사 약관에 정의해서 인정을 해서 보험금을 지급을 하는 거죠. 즉, 과거의 간병인 보험은 가족 간병이 인정이 되지 않았지만 요즘 간병인 보험은 이 가족 간병까지 인정을 해준다는 겁니다. 보험료도 내려갔고 가족 간병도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기존에 가입하셨던 분들이 변경하시는 분들도 많고, 보험료가 많이 인하가 됐기 때문에 예전에 간병인 보험이 하나 필요했었는데 보험료가 비싸서 가입 못하셨던 분들도 요즘에 많이 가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제가 이 9월 기준 이 간병인 보험 추천 플랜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 간병인 보험의 개념을 정확히 이해시켜드리면 이 상품을 이해하시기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 제가 쉽고 재밌게 이 개념 확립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간병인 보험은 크게 간병인 지원 일당과 간병인 사용 일당이 있습니다. 간병인 지원 일당은 말 그대로 간병인을 회사에서 보내주는 상품이고요. 지금 현재 갱신형밖에 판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요양병원 제외 의료기관에서 이용해도 간병인 지원해주고, 요양병원에 입원해도 간병인 지원해주고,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이용했을 때는 설정한 입원 일당을 지급합니다. 간병인 사용 일당은 간병인 사용 시에 요양병원 제외 의료기관에 15만원, 요양병원은 5만원, 그리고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이용하게 되면 7만원을 지급을 해주는데, 지금 현재 비갱신으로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요즘엔 대부분 간병인 사용 일당으로 가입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이 간병인 사용 일당은 간병인의 임금이 상승함에 따라서 이 보장 금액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다, 이런 점이 좀 지적으로 꼽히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30대, 40대인데 간병인을 쓸 나이가 내가 생각했을 때는 뭐 60대 이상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 15만원에 대한 금액이 부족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신 분들, 이렇게 젊으신 20대, 30대 층들은 이 체증형 간병인 사용 일당이라는 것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30세 때 가입했을 때는 15만원인데 계속 체증됨에 따라서 60세가 되면은 간병인 사용 일당이 24만원으로 체증이 되고요. 85세가 되면 31만 5천원으로 이 체증되는 체증형 구조 상품도 존재합니다. 요즘에는 페이백 특약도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간병인 사용 비용이 200만원 이상이다 하면은 100만원을 지급하는 이런 페이백 특약도 이 간병인 보험의 페이백 특약을 특약으로 이렇게 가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간병인 보험의 경쟁이 굉장히 심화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2024년 3월부터 계속해서 보험사들이 경쟁을 하면서 상품성을 개선해서 출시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소비자분들에게는 좋습니다. 상품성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우리 소비자분들에게는 긍정적인 효과가 발생하는 거고요. 저는 지금 현재 간병인 보험 가입의 최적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특별히 지금 어린 아이를 두신 우리 부모님들, 우리 아이가 수족구에 걸려서 입원했어요. 엄마가 아빠가 간병을 해도 좀 지원을 해주는 상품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어린이 간병인 보험 상품까지 오늘 영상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상품까지 한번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오늘 어린이부터 우리 어르신, 어머니, 아버님들, 시니어까지 전 연령대 모든 기본형, 체증형, 페이백 특약 모든 상품에 추천 설계한 보험료 공개해 드릴 거니까요. 나는 얼마 정도의 보험료로 어느 정도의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따로 설계사에게 문의하지 않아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바로 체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간병인보험 기본형 설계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상해나 질병으로 인해서 요양병원 제외 의료기관에서 입원을 해서 간병을 썼다. 1일 15만원, 요양병원 썼다 5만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이용했을 때 7만원을 보장을 합니다. 베스트 3사, 지금 현재 3개의 보험사가 간병인 상품의 상품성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이 3사의 전 연령대 보험료 기본형 플랜 지금부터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1세부터 40세 우리 남성분들 A회사가 압도적으로 좀 저렴하죠. 14,890원에서 18,070원. 41세에서 50세 남성 18,490원에서 50세 남성 23,300원. 50세 남성도 2만원 초반대로 이 간병인보험 가입이 가능하고요. 설계 기준 말씀드리겠습니다. 20년 납 90세 만기 비갱신형으로 설계했습니다. 갱신형 아닙니다. 51세부터 64세 남성 23,910원에서 32,650원, 64세 우리 아버님도 32,650원에 간병인보험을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여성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1세 여성 B회사 가장 저렴하죠. 2만원에서 50세 여성도 24,984원. 마찬가지로 B회사 가장 저렴합니다. 51세 여성 25,353원에서 29,739원. 체증형 설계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젊으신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는 플랜이고요. 이 보장금액이 계속해서 체증되는 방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회사마다 방식이 상이합니다. 그래서 제가 베스트 3사 어떤 체증형 구조를 띄고 있는지 한번 체증형 구조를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요. A회사는 가입 후 5년에서 10년이 지나면 120% 체증, 15만원이 18만원으로 적용이 되고요. 10년에서 20년은 22만 5천원 150%, 20년 경과하면은 200% 2배가 체증이 됩니다. 30만원이 되죠. B회사의 체증형 구조는 다소 단출합니다. 가입 후 5년 뒤에 20%만 체증이 되고요. C회사는 체증형 구조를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5년마다 10% 체증이 되는 구조가 있고, 두 번째 구조는 20년 뒤에 그냥 두 배를 한 번에 올려주는 체증형 구조도 있습니다. 보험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성 체증형도 A 회사가 압도적으로 보험료가 좋네요. 체증형 28,030원에서 50세 남성 40,910원. 체증형은 참고로 20대, 30대 분들, 40대 분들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51세부터 64세 A회사 마찬가지로 저렴합니다. 보험료 참고하시고요. 51세부터는 기본형으로 하셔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성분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분들 체증형 구조는 B회사가 보험료 저렴하지만 체증형의 목적과는 부합이 안 된다고 좀 생각을 해요. 왜냐면 5년 뒤에 120% 체증이 끝이니까요. 그래서 C회사 추천드리고요. 35,443원에서 49,300원으로 보험료가 적용이 됩니다. 남성과 여성 추천 플랜이 다르죠. C회사 50세 여성 49,303원에서 그리고 60세 50,393원. 그리고 61세부터 더 저렴한데 61세부터는 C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보장 한도가 조금 적어지는 부분 때문에 보험료가 더 다운이 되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페이백 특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회사는요, 내가 간병인 사용 금액이 200만원 이상이라고 하면은 100만원, 300만원 이상이라고 하면 150만원, 2천만원 이상이다 하면 1000만원, 이렇게 내가 쓴 간병인 비용에 대해서 200만원 이상부터 50%를 payback을 해주고 있습니다. payback 특약도 보험료를 한번 제가 정리를 해놨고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 여성분들도 보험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A회사는 남성분이 보험료가 저렴하고요. 여성분은 보험료가 비싼 편입니다. B회사 payback 특약, B회사는 300만원 이상부터 payback을 해주고 있습니다. 구조는 동일하고요. B회사 payback은 보험료가 A회사보다는 저렴한데 A회사는 200만원부터 B회사는 300만원부터 보험료가 적용이 되고, 여성분들은 당연히 B회사가 보험료가 저렴한 편이네요. 이 payback 특약은요, 내가 기존에 간병인 보험을 신규로 하실 때 무조건적으로 구성하는 특약은 아니고, 내가 간병인 보험에 대해서 조금 보장을 더 넉넉하게 가져가고 싶다, 보험료도 이 정도는 부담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잘 활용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 어린이 간병인 플랜, 부모님이 간병을 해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기본형은 5세 남아 12,427원, 5세 여아 12,555원, 체증형은 15,760원, 여아는 18,780원. 저는 기본형으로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아이들 만원대로 이렇게 구성이 가능합니다. 가족 간병도 가능하죠. 보험도 트렌드입니다. 지금은 현재 간병인 보험의 전성시대인 것 같습니다. 이 간병인 보험의 전성시대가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이 시점에 간병인 보험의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간병인 보험 가입의 최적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번 상담 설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간병인 보험 꼼꼼한 비교 설계, 전문적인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보험탈출구에게 물어봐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